네, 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또 한번 해냈습니다. 싸고 좋은 집 삼 탄입니다. 여기는 운정역하고 정말 가까운 대단지 복층 빌라인데요. 육십오 평입니다. 방이 총 다섯 개에 거실도 두 개 있습니다. 그런데 분양가가 삼억대 중반입니다. 네, 이러한 집 바로 현관부터 설명드릴게요. 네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복층인데요. 육십오 평입니다. 방이 총 다섯 개고요. 거실 두 개에 욕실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위에 넓은 테라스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. 방이 다섯 개인데 다섯 개 모두 다가 열 자 이상이 됩니다. 첫 번째 방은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고요. 그리고 입구 쪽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방도 마찬가지로 열 자가 넘습니다. 거기에 바로 옆에 욕조도 있는 넓은 네, 메인 욕실인데요. 엄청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방이 있는데요. 안방은 사 미터 후반입니다. 네, 안방이 무슨 거실만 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부부 욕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도 이렇게 식탁 자리까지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는데요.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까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오 미터 가까이 되고요. 그리고 향이 남향이라서 정말 밝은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층으로 올라가면 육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에 벽걸이 에어컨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쪽은 방이 안 만들어져 있는데 이 방을 만들면 방이 다섯 개입니다. 그리고 이쪽 마지막 네, 다섯 번째 방이에요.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열한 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복층 욕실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테라스인데요. 테라스가 이렇게 엄청나게 크고 네, 이렇게 시원하게 뻥 튀어 있는 장점이 있는 이러한 삼억대 복층 테라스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던가 아니면 직접 오셔서 보고 싶으신 분은요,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